여러분 이제 벡터가 나오죠. 벡터의 내적이 나옵니다. 수업문항 두 개 다. 그러니까 이런 문제를 내적에 대해서 몰라가지고 못 푼다. 그러면 정말 아까운 거죠. 그러니까 내적에 대해서 다 기본적인 게 깔려 있고 이 문제 상황을 이해하면 되는데 한번 봐봅시다. 그림과 같이 반지름의 길이가 1인 원이 단위원이 있고 여기서 여기 AB1, B1, B2, B2, B3 이렇게 이게 길이들이 다 같단 말이에요. BN, A까지 길이가 다 같아. 아, 그러면은 이것들을 점들을 쫙쫙쫙 서로서로 이웃한 것들을 연결했을 때 무슨 도형이 만들어져요? 정다각형입니다. 네, 정 n각형은 아니고 몇 각형? n 플러스 1각형이었죠. 응? n 플러스 1각형. n개하고 하나 더 있으니까. 그래서 정 n 플러스 1각형이 만들어지는데 여기서 A하고 BI를 연결한 이 벡터를 small bi 벡터라고 정의를 한 겁니다. 그러면 n이 7일 때 이 내적 B2, B5 내적 값을 구해라. 그런 문제가 첫 번째 소문항인데 여러분 내적 문제가 나오면 어떻게 된다 그랬죠? 둘 중에 하나예요. 크기, 크기, 코사인 세타 정의로 가든지 아니면 뭘로 가든지 성분으로 가든지. 그러면 크기, 크기, 코사인 세타면 길이나 각도를 파악하기가 쉬우면은 정의로 가는 거고, 그 다음에 좌표로 주어지거나 좌표를 도입하기가 편하면은 성분으로 가는 거고, 그겁니다. 그러면 이제 문제를 한번 탐색을 해봐야 되겠는데, 자, n이 7이면은 어떤 상황이죠? 무슨 도형이죠? 지금 정팔각형입니다. n이 7이니까 정팔각형. 그러면은 자, 여기 이 그림을 재활용하겠는데 여기 선은 무시하시고 A와 대칭인 위치에 B4가 있을 것이고요. 그 다음에 이게 이제 90도로 이렇게 90도로 나누고 그 다음에 또 45도씩 이렇게 나눠가지고 정팔각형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그럼 요게 A, B2 벡터가 뭔가요? 그러면 B2 벡터가 여기 이제 두 번째 점이 있는 거니까 요 벡터, 요게 small b2 벡터가 되겠습니다. 요게 small b2 벡터가 되겠고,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점이 여기 있겠죠. 그래서 요렇게 다섯 번째 점, 이게 B5 벡터가 되겠습니다. 이 두 벡터의 내적을 구하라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할까요? 뭐 좌표 도입도 할만하긴 할만하겠는데 이걸 원점으로 놓고 좌표를 도입해가지고 이걸 성분으로 나타내면 되는 거니까 할만하면 하겠는데, 근데 길이나 각도를 너무 쉽게 할 수 있으니까 그냥 크기 크기 코사인 세타가 낫지 않겠느냐 그 말이에요. 그럼 B2의 크기는 바로 나오네. 요 길이 B2 벡터의 크기라는 것은 요 길이를 뜻하는 것이니까 루트 2 바로 써주시면 돼요. 뭐 더 설명이 뭐가 필요해. B2의 크기는 루트 2다.
그 다음 B5의 크기는 요 길이니까 요 길이 뭘로 계산할까요? 요 보이나요? 여러분 요 이등변 삼각형의 밑변의 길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이 이등변 삼각형의 요 변하고 요 변의 길이가 1이죠. 다 1이고 여기 이 꼭지각의 크기가 45도 3개 가지고 135도 4분의 3파이 이거란 말이죠. 그러면 뭐가 떠올라나요, 여러분? 두 변의 길이와 그 사이각으로 삼각형이 결정되는 상태니까 제3의 변의 길이를 구하려면은 코사인 법칙이 떠오를 수 있는데 뭐 그렇게도 괜찮아요. 괜찮은데 사인 법칙이나 코사인 법칙은 일반적인 삼각형에 다 적용이 되는 거고, 지금 우리는 이등변 삼각형이나 직각삼각형 같은 특수한 상황이면은 훨씬 쉽게 해결할 수 있죠. 굳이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을 동원하지 않더라도 식이 훨씬 더 간단합니다. 그래서 뭐 다른 생각이 안 나면은 사인 법칙, 코사인 법칙 동원해야겠지만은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어떻게 되겠어요? 자, 이등변 삼각형. 여러분 일반적으로 이런 꼭지각이 세타인 이등변 삼각형이 있다? 그러면은 요 밑변의 길이가 어떻게 되나요? 중선을 그어보면 되죠. 중선을 그어봤을 때 직각삼각형이 만들어지는 거니까 2분의 세타에 대한 요 사인 값 세 2배 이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옆에 변의 길이를 r이라고 한다면은 2r 사인 2분의 세타, 요게 요 밑변의 길이가 되는 것이죠. 이렇게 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서도 이게 4분의 3파이니까 B5 벡터, 요 벡터의 크기, 즉 요 길이, 이등변 삼각형의 밑변의 길이 어떻게 돼? 2 사인 8분의 3파이 이렇게 나온다는 얘기죠. 2 사인 8분의 3파이, 4분의 3파이의 절반. 자, 그래서 크기 이제 코사인 세타니까 요 각의 크기만 생각하면 되겠네. 요 각의 크기. 자, 요 각의 크기 어떻게 돼요? 45도하고 22.5도 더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렇게 생각해도 되고, 아니면은 자, 여러분 이 호에 대한 원주각이기도 합니다. 이 각은 여기 세타라고 하는 것은 두 벡터 이루는 각이 일종의 원주각이니까 중심각, 요 호에 대한 중심각의 크기 4분의 3파이죠. 요 4분의 3파이의 절반 8분의 3파이 이렇게 구해도 되겠습니다. 되겠죠? 그러한 관점에서 보면은 B2 벡터와 B5 벡터의 내적은 크기, 크기, 코사인 세타 요거 쓰시고 B2의 크기는 루트 2, B5의 크기가 2 사인 8분의 3파이, 그 다음에 여기 사이각이 8분의 3파이로 구했으니까 코사인 8분의 3파이 곱해 보시면은 아, 이것을 각각을 계산할 필요가 없었네요. 그죠? 그러면 이게 사인 4분의 3파이가 되는 거니까 사인 4분의 파이, 즉 루트 2분의 1과 같아서 값이 1이 나온다. 그래서 자, 답 나온 겁니다. 되겠죠? 그래서 일단 내적 문제가 나오게 되면은 크기, 크기 코사인 세타로 갈 것이냐, 좌표를 이용해 가지고 성분으로 해서 내적을 구할 것이냐, 그 두 가지 방향 중에서 방향을 잡고 그 중에서 유리한 쪽으로 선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내적에 대해서는 다 이제 기본이 깔려 있는 것이고, 사실은 뭐예요? 여기서 이제 길이나 각도나 삼각비를 이용해 가지고 구해낼 수 있으면 되는 것이죠. 되겠죠? 1번 해주셔야 되겠고, 그 다음 2번 갑시다. 다음 극한값 구해라. 그러니까 가만히 보니까 뭐냐면은 내적에다가 극한을 취했네요. 내적에다가. 일단 이 식 자체가 내적입니다. 내적인데 B1 벡터하고 요건 뭐예요? 이거는 합입니다. B1부터 BN까지 n개의 벡터의 합. 자, 그러니까 식을 다시 써보면은 B1하고 뭘 내적하냐? B1 플러스 B2 플러스 B3 플러스 해가지고 BN까지 n개의 벡터의 합이죠. 벡터의 합은 벡터니까. 그래서 B1하고 이 합 벡터를 내적을 해서 이제 극한을 취하라는 것이 문제 요구사항인데, 여러분 여기서 B1, B2, B3, BN 이 합을 직접 계산하려고 하면은 굉장히 피곤하죠. 물론 정다각형이니까 뭐 좌우 대칭성을 갖겠고, 그다음에 위아래 대칭성이 n의 짝홀에 따라 있을 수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그런데, 근데 이 대칭인 것들을 합치면 어떻게 되겠어요? 위쪽 방향으로 나오겠죠. 두 개씩, 두 개씩 대칭 위치 있는 걸 두 개씩 합치면 위쪽 방향 나오는데, 그 위쪽 방향으로 얼마만큼이냐 그 값을 알아야 돼 또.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얘를 원점으로 생각하든지 얘를 원점으로 생각하든지 요 높이들을 다 계산해야 되는 거니까 사인 값들을 여러 개를 또 쫙 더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사인 플러스 사인 플러스 사인 플러스 사인 플러스 사인 플러스 그걸 계산해야 되니까 하려면 하는데 굉장히 복잡하죠. 복잡합니다. 그럼 여기서 이제 이걸 어떻게 하는 게 좋겠느냐? 내적에는 이런 성질이 있죠. 요 합을 내적을 하는 것은 요렇게 내적하고 요렇게 내적하고 요렇게 내적하고 마치 곱셈과 덧셈에서 분배 법칙이 성립하듯이. 자, 기억나나요? 우리 벡터 하면서 했던 성질. 그러니까 A 벡터 내적 BC 합 요걸 하게 되면은 AB 내적하고 AC 내적을 합친 거와 같다. 딱 분배 법칙입니다. 내적에서 성립한 성질 알고 계셔야 되겠어요. 그래서 요것을 어떻게 이해할 수 있냐면은 B1하고 B1 내적한 거, B1하고 B2 내적한 거, B1하고 B3 내적한 거 쭉 해서 B1하고 BN 내적한 거, 이 n개의 내적값을 합쳐서 극한 취한 거하고 똑같다는 얘기죠. 그렇죠. 자, 그러면은 요 n개의 내적을 우리가 각각 계산할 필요는 없을 것이고 뭐 하면 되겠어요? 대표 선수를 구해서 시그마를 붙여주시면 되는 겁니다.
어쨌든 내적 값이 n개. 그럼 대표 선수를 이렇게 B1, 왼쪽은 B1으로 정해져 있고 오른쪽이 이제 B1부터 BN까지가 다 가능하니까 뭐 BK라고 해도 되고 아니면 문제의 notation을 따라 가지고 BI라고 해도 되겠고 이겁니다. 대표 선수 뽑아서 요것을 1부터 n까지 n개, n개의 내적 값을 합친 것, 그것의 극한을 구하는 문제로 이렇게 바꾸면 되는 거니까 이제 우리가 써야 될 것은 요거 쓰시면 되겠습니다. 요것은 이제 식으로 쓸 수 있으면 되는 것이죠. 되겠죠? B1과 BI, 첫 번째 벡터와 i번째 벡터 내적 구하는 거. 자, 좀 집중하시고 그러면 요 그림을 써볼게요. 여기서 B1 벡터가 여기 있죠. 여기. 그 다음 BI 벡터는 그럼 어떻게 됐어요? 여기가 이제 large A라는 점이 있고 large B1, B2, B3에서 네 번째, 다섯 번째에서 적당히 i번째 점을 내 임의로 찍었습니다. 이게 이제 BI가 있다. large BI가 있다. 그러면은 A에서 저 BI라는 i번째 점을 향해 나가는 요 벡터, 요게 바로 이 BI 벡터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여기 이제 요게 B1 벡터라고 써져 있고 요거 되겠죠? 요겁니다. 요거 내적을 쓸 수 있으면 되는 거예요. 그럼 이번에도 뭘로 갈까요? 크기 크기 코사인 세타로 가자고요. 크기 크기 각도 이걸로 가보면은 B1의 크기 이해할 수 있겠죠? B1의 크기. 여러분 여기 피자 한 조각 생각하시면 돼요. 요거. 그럼 이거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자, 한 조각에서 요거 한 조각에서 요 길이가 지금 B1 벡터의 크기가 되는데 그러면은 이등변 삼각형이니까 이 꼭지각을 생각하자. 얼마? 2파이를 360도 2파이를 n 플러스 1등분한 것. 2파이를 n 플러스 1등분한 것. 그럼 이때 밑변의 길이는 요 각의 절반 n 플러스 1분의 파이 절반의 사인 값의 2배. 요게 바로 이 이등변 삼각형의 밑변의 길이가 된다. 그런 얘기예요. 우리가 이제 요걸 뭐 꼭지각 이등분선을 그어보면은 이 삼각비로 얻어낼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게 바로 B1의 크기. 자, B1의 크기 구했고요. 다음 이 BI 벡터의 크기는 어떻게 보나? 요 길이입니다. 요 길이. 이거는 방법은 똑같죠? 여기 이등변 삼각형에 요 이등변 삼각형, 여기 요 이등변 삼각형의 밑변의 길이를 구한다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그럼 꼭지각이 어떻게 돼요? 여기 피자가 몇 개 있는 거예요, 여기? I개 있는 거죠. 응? A부터 해서 여기 한 칸, 두 칸, 세 칸 해가지고 I 칸을 간 거니까. 그래서 이 각의 크기 얼마? n 플러스 1분의 2파이가 i배 된 겁니다. 그래서 n 플러스 1분의 2i 파이, 요게 바로 요 이등변 삼각형의 꼭지각의 크기가 되겠죠. 그러면 요 길이는 그 절반의 사인 값의 두 배가 되는 거니까 이 BI 벡터의 크기는 2 사인 n 플러스 1분의 절반 i 파이 되겠죠? 그래서 BI 크기 나온 겁니다. 그럼 남은 거 하나 뭐 요 각의 크기, 요 두 벡터가 이루는, 자, 이쪽 지워버리고 요 두 벡터가 이루는 각의 크기를 요 각의 크기의 코사인 값을 곱해주면 끝나는 겁니다. 그럼 이것도 뭐 방법은 여러 가지 있겠는데 이게 여러분 large B1부터 large BI까지 이 원주에 대한 일종의 원주각입니다. 이게 원주각. 원주각이니까 이 중심이랑 연결해 가지고 여기 보이죠? B1하고 중심을 연결하고 BI하고 중심을 연결했을 때 이 중심각의 크기의 절반이 이거겠죠. 원주각이겠죠. 그럼 이 중심각은 어떻게 돼? 피자 몇 조각? I 조각에서 한 조각 뺀 거예요. I-1 조각. I-1 조각. 그래서 이 중심각의 크기가 n 플러스 1분의 2파이가 i-1개 있는 것인데 그것의 절반이니까 이게 이제 원주각이 되겠습니다. 원주각. 그래서 이것의 코사인 값. 그러니까 자, 써보면은 뭐가 되나요? B1의 크기 이거 쓸게요. B1의 크기 2 사인 n 플러스 1분의 파이. BI 벡터의 크기 2 사인 n 플러스 1분의 i 파이. 그 다음에 코사인 세타. 세타가 바로 이거면 세타가 사이각. 코사인 n 플러스 1분의 i 마이너스 1 분자로 써볼까요? i 마이너스 1 파이. 요겁니다. 요게 지금 B1과 BI의 내적인 것이고 요걸 써가지고 이제 여기다 시그마 i는 1부터 n까지 하고 그 다음에 limit n이 한없이 커질 때 요걸 해주면은 이제 우리가 식을 완성한 겁니다. 이제 문제 절반 푼 거예요. 구할 식을 이제 구체적으로 작성한 겁니다. 그러면 나머지 절반은 요 급수네요. limit 시그마니까 급수. 요 급수 계산하는 것이죠. 어떻게 계산할까요? 뭘로 가? 등비급수로 가? 아니면은 적분식으로 바꿔요? 아니면은 부분합의 극한으로 가요? 이제 그걸 결정을 해야죠. 그거는 보이죠? 여기 그 n 플러스 1분의 1이라든가 n 플러스 1분의 i라든가 지금 k 대신에 i가 있는 것이니까 아, 적분식으로 바꿔야 되겠구나. 적분식으로 바꿀 생각을 하셔야 되겠고, 여러분 요것을 저 피곤한가요? 요것만 마무리하고 잠깐 쉴 테니까 조금만 힘내시고 요것을 여러분 얘가 i였으면 정말 쉽잖아요. 이게 i-1이 아니라. 근데 여러분 답 구하는 게 목적이면은 퉁 쳤겠지. 그런가요? 퉁 쳤겠죠. 지금 i가 1부터 n까지 바뀌는데 얘는 그러면은 0부터 n-1까지 바뀌는데 사실 어차피 우리가 극한을 취할 것이니까 그게 그거 아니냐 해서 요것을 0부터 파이까지를 n 플러스 1 등분하고 그래서 이게 델타 x 역할을 하게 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이게 i번째 분점이 이게 되는 것이니까 2 sin x 요것도 i가 있는 것처럼 코사인 x 그리고 n 플러스 1분의 파이를 여기다 곱해가지고 1로 수렴하는 부분을 만들고 그래서 2배 integral 0부터 파이까지 이런 식으로 이제 바로 바꾸는 것도 시간이 없으면 이렇게 할 텐데 이 원칙에 어긋나는 겁니다. 바로 퉁쳐버리는 거니까 그럼 곤란하겠고 이제 만점짜리 답안지를 쓰기 위해서는 이렇게 가면 곤란하고, 자, 얘를 보니까 지금 먼저 우리가 해결해야 될 것이 n 플러스 1등분을 한 거 아니에요? n 플러스 1등분? 0부터 파이까지를 n 플러스 1등분을 했다는 것으로 접근을 해야 되는 상황이니까 뭐가 있으면 좋겠어요? 1부터 n 플러스 1까지 더했으면 좋겠단 말이에요. 요거는 쉽게 해결되죠. 왜냐면은 i가 n 플러스 1이면은 여기 i가 n 플러스 1이면은 sin 파이가 되니까 어차피 0입니다. 0. 그래서 n까지 i가 1부터 n까지 하나, n 플러스 1까지 하나 똑같습니다. i가 n 플러스 1 때 값이 0이니까. 요런 거는 이제 그냥 바꿔줘도 그 채점하는 교수님이 다 이해를 할 텐데 한 줄만 덧붙여줘도 좋아요. 한 줄. 뭐라고 덧붙여? 이런 식으로 여기 이제 우리가 이렇게 한 것을 i가 n 플러스 1일 때 sin n 플러스 1분의 i 파이가 0이므로 뭐 이런 식으로 한 줄 덧붙여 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어쨌든 여기 n을 n 플러스 1로 바꾸는 건 간단합니다. 근데 문제는 이거죠. 요 i하고 요 i하고 i-1 달라가지고 한 방에 적분식으로 바꾸기가 곤란한 상황인데 보니까 어때요? 얘를 보니까 n 플러스 1분의 i 파이에서 n 플러스 1분의 파이를 뺀 식으로 이해하게 되면 여기 나와 있는 각들이랑 똑같아서 같이 요리를 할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알겠습니까? 그래서 지금 이것의 코사인, 이게 여기 이 코사인입니다. 그러면 이걸 이제 덧셈 정리에 의해서 코사인 n 플러스 1분의 i 파이 곱하기 코사인 n 플러스 1분의 파이 더하기 사인 n 플러스 1분의 i 파이 사인 n 플러스 1분의 파이 요게 되는 것이죠. 이제 그리고 여기 더해진 것이고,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뭐가 있냐면은 앞에 건 그대로 지금 2 사인 n 플러스 1분의 파이하고 2 사인 n 플러스 1분의 i 파이가 있는 것이고 여기에 limit 시그마가 붙어 있는 거예요. i는 1부터 n 플러스 1까지로 바꿨고 n이 하나씩 커질 때 이겁니다.
이런 거 잘 해주셔야 되겠습니다. 그러면 요거 계산하려면 어찌해야 돼요? 얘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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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곱한 것이 있고 플러스 얘하고 요거하고 곱한 것이 있고 그렇게 되겠죠. 되나요? 그럼 여러분 이렇게 곱했을 때 지금 요 부분하고 이렇게 곱했을 때 어떻게 돼요? 보니까 잘 보시고 관찰 잘 하시고 사인 코사인, 아니, 사인 코사인의 각이 같은 게 있어. n 플러스 1 파이. 사인 코사인 n 플러스 1분의 i 파이 똑같아. 그러면 아, 사인 덧셈 정리 배각 공식 이용해 가지고 되겠죠? 그럼 요거부터 합시다. 요거부터 할까요? 2 사인 n 플러스 1분의 i 파이하고 코사인 n 플러스 1분의 i 파이 요렇게 곱해진 이렇게 곱해진 것은 뭐가 되죠? 사인하고 각의 두 배가 되겠습니다. 되겠죠? 사인하고 각의 두 배. 그래서 사인 n 플러스 1분의 2i 파이가 나오겠고 그 다음에 여기도 각이 똑같은 게 있죠? 사인 n 플러스 1분의 파이, 코사인 n 플러스 1분의 파이. 그리고 또 2까지 있어요. 여기 2까지. 네, 그래서 각을 두 배로 해주면 사인 n 플러스 1분의 2파이 라는 식이 바로 이렇게 곱한 거 정리 끝났습니다. 되겠죠? 그리고 이제 앞에 limit 시그마가 붙어 있는 것이고 시그마 k는 1부터 n 플러스 1까지 이렇게. 그 다음 요렇게 곱하면 뭔가요? 보이나요? 사인 똑같은 거 두 개, 또 사인 똑같은 거 두 개가 있네요. 그죠? 여기 사인 n 플러스 1분의 i 파이, 사인 n 플러스 1분의 i 파이. 2는 그대로 남아있겠지. 그리고 여기도 2 그대로 남아있고 사인 n 플러스 1분의 파이, 사인 n 플러스 1분의 파이. 제곱 제곱 해줘야죠. 그러면 4배에 자 플러스 4배에 사인 n 플러스 1분의 i 파이입니다. 이거 제곱하고 그 다음에 사인 n 플러스 1분의 파이입니다. 제곱하고 이게 시그마가 되는 거. k는 1, i는 1부터 n 플러스 1까지. 자, 이겁니다. 이걸 이제 합쳐서 limit를 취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요거 이제 적분식으로 바꾸는 작업. 적분식으로 바꾸는 작업을 하는데 어떻게 할까요? 자, 여러분 이거 말로만 해도 될까요? 지금 0부터 2파이까지를 n 플러스 1등분 한 겁니다. 이렇게 다시 0 플러스 0부터 2파이까지를 n 플러스 1 등분 해가지고 그러면 그 한 칸이 뭐가 돼요? n 플러스 1분의 2파이겠죠. 그래서 n 플러스 1분의 2파이 이걸 델타 x로 우리가 바꿔줄 n 플러스 1분의 2파이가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여기다가 자 여기다가 n 플러스 1분의 2파이를 곱하면은 없는 걸 곱했으니까 나눠야죠. 나눠서 n 플러스 1분의 2파이로 나눠서 이제 이 부분은 어떻게 되겠어?
시그마 밖으로 나올 수가 있는 것이고 n이 한없이 커짐에 따라 1로 수렴하는 부분으로 만들어지는 겁니다. 그리고 나머지 부분, 나머지 시그마하고 요거하고 요거하고 해가지고 적분식으로 바꾸는 거죠. 자, 하여튼 델타 x가 이렇게 되고 그때의 k번째 분점, n 플러스 i번째 분점, i번째 분점 요게 n 플러스 1분의 2i 파이가 되는 것이니까 여기서 미안합니다. 요 바꿉시다, 위치를. 지금 이미 써놨으니까 여기 2파이, 여기 2i 파이라고 하죠. 이렇게. 자, 바꿔놓고 네, 이렇게. 자, 그래서 이제 이렇게 적분식으로 바꿔주면은 1로 수렴하는 부분, 여기 1로 수렴하는 부분이 있고 그 다음 나머지 부분이 적분식으로 바뀌면서 어떻게 integral 0부터 2파이까지 sin x dx로 수렴하는 부분이 되는 거죠. 하여튼 0으로 수렴하겠습니다. 되겠죠? 그래서 이거 적분식으로 잘 바꿔야 되겠고, 다음 요쪽 합시다. 그럼 요거 마찬가지 방식으로 이번에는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보니까 0부터 파이까지를 n 플러스 1등분 해야 되겠죠? 0부터 파이까지를 n 플러스 1등분 해가지고 그러면 그 한 칸이 당연히 n 플러스 1분의 파이가 될 것이고 그때 k번째 분점을 i번째 분점을 n 플러스 1분의 i 파이라고 하자. 그래서 적분식으로 바꾸는 겁니다. 그러면 이게 이제 4 사인 제곱 x dx로 우리가 적분식으로 만들려고 하는 것이고, 그런 관점에서 보자면은 뭐가 필요해요? 여기 n 플러스 1분의 파이가 필요합니다. 여기 이제 델타 x 할 n 플러스 1분의 파이가 필요하겠죠. 근데 없는 걸 썼으니까 나눠야지. n 플러스 1분의 파이로 나눠야지. 그런데 제곱이네. 제곱이니까 이걸 제곱으로 해줬다고 한다면은 여기서 n 플러스 1분의 파이가 또 필요하겠죠. 되겠죠? 자, 그러고 나면은 어떻게 되느냐. 요 부분은 또 시그마 바깥으로 나가서 n이 한없이 커짐에 따라서 1로 수렴하는 부분이 됩니다. 되죠? 그 다음에 시그마 4배의 사인 제곱 요거하고 n 플러스 1분의 파이까지 요거 하나까지. 자, 이 부분이 어떻게 돼요? integral 4배 integral 0부터 파이까지 사인 제곱 x dx로 수렴하는 부분이 되겠죠. 이제 요걸 2분의 1 마이너스 코사인 2x로 해가지고 계산을 할 거예요. 그러면 이제 2분의 파이에 4배 해가지고 뭐 2파이로 수렴하는 부분이 나오겠는데, 예. 근데 뭐예요? 사실 요걸 계산할 필요도 없었던 것이 0으로 수렴하는 부분이 또 있습니다. 또 있어요. 0으로 수렴하는 부분이.
되겠죠? 이게 제곱이 되다 보니까, 제곱을 해주다 보니까 결론은 0으로 수렴하는 것이죠. 되겠죠? 그래서 이것을 이 벡터 내적의 성질을 이용해 가지고 크기 크기 코사인 세타로 잘 식을 만들어 주시고, 그 다음에 요 식을 적절히 요리를 해서 적분식으로 잘 바꿔주시고, 요거 잘 해주셔야 되겠습니다.